시번 구지 구번요호와께서 다시 이시니 만민이도 것 이요 여호와께서 그육 사이에 자정하시니 땅이 흔들 이것 이요다 시온에 계시는 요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그고 두려운 이름의 산종하니 그는 거육하심이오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유 사양하는 이야. 주께서 공의유 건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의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요호와의 하나님을 높여 그의 다등상 앞에서 공배하지어다.그는 거육하시도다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용이 있고 그의 이름의 부유는 자드 중에는 사무에이 잇 도답 그들이요호와께간구하맹 응답 하첫 도답 요호와께서 구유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유예유 지컷 도답. 요호와 우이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대요, 각기는 하셨으나, 그들의 용서하신 하나님이 신이이다. 너희는 요호와 우이 하나님을 높이고 그성찬에서 예배하지어다. 요호와 우이 하나님은 거룩하심이요다 치펀 베펀 온 땅이요. 요호와께 즐거운 산총을 부르지어다 기쁨으로 요호와의 섬기명 노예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가지어다 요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주 너희는 아지어다 그는 우리의 지으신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 이요 그의 기울시는 양 이요다 감사함으요 그의 문에 들어가며삼총함으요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시하심이 대대의 이유이요다. 아멘